아, 기사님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아, 잠시만요. 저 게임 하나 하고 있어가지고.
아니 뭐야?
게임 하나 하고 있어가지고. 잠시만요. 편하게 설치하셔도 돼요.
들어와요?
네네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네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아!
뭐 하는 거야 지금?
네?
게임하는 거야?
네, 죽었어요. 아, 죽었어요. 기사님.
어디에요?
죽었어요.
비대 여기에요?
네.
이거 불 어떻게 켠 거지?
왜 그래요?
나이 31살에 1년에 200만 원 벌었다.
나만 그래 지금?
먼지야.
마이크 이상해요, 홍차님.
진짜로? 나 이상 없는데?
근데 너무 잘해.
마이크 왜 그래요?
나 이상 없는데? 내 말투가 얼마나 차분한데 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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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랬다고.
예.
아, 진짜 그랬다니까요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농담 안 하고 진짜로 소떡이래잖아.
먼지 나가.
소도.
<laughs> 바보 같아. <laughs> 바보 같아. 청기, 백기, 청기, 백기, 청기, 청기, 백기, 청기, 백기, <laughs> 청기, 백기. 님들아, 이거 클립 좀 따주세요. 청기. 어? 깜짝이야. 됐다. 됐다. 깜짝 놀랐네. 헤이! 헤이! 여기 사고가 남! 뭐야? 죽어!
우리 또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쩔었다. 아, 근데 요즘에 룩삼 방송 개재밌어. 요즘에 룩삼 방송 개잘해. 레알. 어저께 그 성우 오빠가 계속 룩삼아 너 너무 좋아. 룩삼아 나 정말 너가 좋다. 룩삼아 나 너랑 방송 정말 하고 싶어. <laughs> 성우 오빠가 계속 계속 그래 승딸아. <laughs> 소풍이한테도 승딸아. 아니 아니지. 그래 승딸아. 아니 아니 미안하다. 그래 소풍아. 이래놓고 <laughs> 다음에 되면은 소풍님 이래. 그러다가 소풍이가 존댓말 하면은 말을 편하게 하래. 근데 성욱 오빠가 취해가지고 먼저 소풍님 했다가 소풍아 했다가 <laughs> 존댓말 했다가 안 했다가 한 5번 이런 것 같아. 그러니까 말 편하게 하라고 한 5번인가 말했어. <laughs> 너무 웃겨가지고. 개빡친다. 안 돼! 짱나네. 바나나를 밟아서 까마귀를 부딪혀야 된다고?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해볼게요. 이번엔 좀 많이 가볼게요.
저기요, 겨드랑이 매너 좀 해주세요. 겨드랑이 매너 좀 해주시겠어요? 저기요, 겨드랑이 매너 좀 해주세요. 아, 귀엽다. 넘나 커여운 것. 넘나.